안녕하세요. 농사짓는 작가입니다. 오늘은 간헐적 단식을 해서 2달 만에 7kg을 감량하고 생체 리듬을 되찾게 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짧은 영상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살을 빼야 한다는 이유도 있었지만 망가진 생체 리듬도 바꾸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간헐적 단식 방법이 있지만 저는 1일 1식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대학 때 입었던 바보치마를 59살에도 이렇게 입게 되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옷이라서 꼭꼭 제가 두었었는데 이제야 빛을 발하네요. 간헐적 단식 방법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느 방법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적당히 먹는 것을 잘 못하기 때문에 1일 1식으로 정했고요. 그 한 끼는 제가 먹고 싶은 것을 충분히 먹었습니다. 위에 카드에 보시면 제가 처음 단식을 시작했던 일주일 동안의 식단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저는 이 간헐적 단식을 체중 감량을 하고 나서도 계속 실천하고 싶었기 때문에 먹고 싶을 때마다 고기도 먹고 그리고 생선이든 무엇이든 제가 먹고 싶은 것을 먹는다라는 그런 기준을 세웠습니다. 과일과 채소류를 많이 챙겨 먹었고요. 가급적이면 밥상을 차릴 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먹고 싶은 양만큼 가득 담아가지고 밥상을 차렸어요. 조금 담아야지, 조금 담아야지 막 그런 것도 스트레스 받으면 좋을 게 없을 것 같고요. 결국은 제가 먹을 만큼만 먹게 되는 거니까 그냥 먹고 싶은 것은 그냥 다 차린다 하는 그런 <laughs> 기준을, 저만의 기준을 세웠어요. 전에는 제가 굉장히 밥을 빨리 먹었어요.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렇게 밥을 빨리 먹다 보니까 먹는 동안에 이 포만감을 느끼지를 못했어요. 빨리 먹는 사람이 포만감을 느꼈을 때는 이미 포화 상태라는 그 상황에 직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면서 식사 시간을 1시간으로 정했어요. 식사를 다 하고 나서는 한 20분 정도 후에 디저트를 먹었어요. 디저트는 주로 직접 만든 그릭 요거트, 그리고 계란 삶은 거, 견과류 이런 것들을 좀 먹었거든요. 또 하나는 간헐적 단식을 실천하면서 그렇게 좋아하는 커피를 되도록이면 안 먹었어요. 정말 먹고 싶을 때에는 한 달에 한 2번, 3번 정도 그렇게 타 먹고 그 나머지는 다른 차를 열심히 먹었어요.
어떤 날은 탄수화물이 엄청 먹고 싶거든요. 그런 날에는 막 스트레스 많이 받지 않고 그냥 탄수화물을 섭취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만두, 그다음에 뭐 라면, <laughs> 라면에 제가 좋아하는 뭐 그 어묵이라든지 이런 거를 넣어서 그렇게 야채나 과일을 충분히 같이 먹으면 괜찮겠다 하는 생각을 저는 했거든요. 야채를 많이 먹다 보면 소스를 많이 뿌리게 되는데요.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소스류에는 소금도 많이 들어가고 또 다이어트에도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그런 것들도 있고 열량도 많기 때문에 저는 소스를 꼭 만들어서 먹어요. 간단히 만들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좀 식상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김치를 정말 많이 챙겨 먹었어요. 물론 뭐 이거는 뭐 다이어트나 이런 거 하고 뭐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특히나 다이어트를 할 때에는 더더욱 좀 김치를 많이 챙겨 드시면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은 간헐적 단식이다 그러면 좀 뭐 식단, 그러니까 무엇을 먹었을까? 어떤 걸 먹었을까? 얼만큼 먹었을까? 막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으세요. 물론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나 먹는 것만큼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운동이거든요. 그것을 같이 병행하지 않으면 저처럼 몇 년 전에 했을 때처럼 요요가 와요. 그래서 운동도 챙겨 하고 원고 쓰다 새벽에 자는 일이 너무 많았었는데 지금은 생체 리듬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앞에 식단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올린 거기 때문에 이 방법만이 다 옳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전혀 아니거든요. 그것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간헐적 단식과 생체 리듬을 되찾고자 하는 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